안녕하세요, 레나입니다. 오늘은 오타닉 꽃구름 폼 클렌저를 가져왔습니다. 네, 제가요 촬영이나 뭐 활동할 때마다 진하게 화장을 하잖아요. 그때마다 저는 클렌저를 꼼꼼하게 해줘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좋은 클렌저가 있어서 제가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매실 추출물, 감초진액 추출물 들어가 있어서 성분이 일단 너무 좋고요. 예민한 피부를 진정시켜주고 피부 보호 그리고 피부결 개선까지 다 해주는 최고의 폼 클렌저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요. 이게 블러쉬 팁인데요. T존이나 각질 많은 곳에 미세하게 세안해줍니다. 그러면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리콘 팁인데요. 부드러워요. 자극적이지 않고 사용감이 일단 너무 좋아요. 블러쉬로 이렇게 한 다음에 가볍게 손으로 얼굴 전체를 마사지하는 듯 세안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피부 관리 중에 클렌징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제품을 꼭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레나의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